우리 라인이 중요하니까 살짝 이렇게 비스듬하게 앉을까?
약간 크로아제.
크로아제로 앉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리트 발레 컴퍼니입니다. 엘리트 발레 컴퍼니는 2017년 대구를 소재로 프로 무용수들을 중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저희는 지역 문화예술을 발전시키고 그다음에 세계적인 발레 공연을 기획, 제작하는 데 중점을 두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발레 장르가 굉장히 생소한데 저희가 이번에 희망 콘서트에서 동큐 그랑파드데를 공연할 수 있게 되어서 일단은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공연을 통해서 대구 발레, 무용 장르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발레의 매력은? 저는 발레의 매력은 마치 블랙홀처럼 한번 빠지면 나올 수 없는 게 발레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진짜.
너무 짧나요?
아, 네. 온라인으로 공연을 하는 소감. 원래 발레 공연은 관객들이랑 같이 이렇게 약간 말을 막 이렇게 주고받고 이렇게 하진 않지만 소통을 하는 느낌으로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게 돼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웃는 얼굴 아트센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런 거 할까?
아, 그냥 다 같이 해, 다 같이 해. 난 옆에서 그냥 그래, 맞어. 그래.
아니, 왜냐면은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부탁드려요. 이렇게 아, 이게 낫네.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냥 하고 싶어 해.
웃는 얼굴 아트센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